일부 전철역 공중화장실, 공용휴지 놓고 누리꾼 갑론을박.
댓글 반응. 민망하면 본인이 챙겨 다니세요. 공용 물건도 내 것처럼 아껴 쓰는 것이 보기에도 좋아요.
휴지를 미친듯이 둘둘 말아서 변기에 뭉터기로 집어넣는 애들은 쌍디귿을 도대체 어떻게 닦으라 배웠나 싶다.
울나라에 중국인이 많이 들어와 있어서 화장실 휴지 많이 없어지는 것 같으니 공용화장지 쓰라고 한 것 아닐까요? 중국인은 무조건 남의 것은 다 내 것 마냥 쓰는 듯.
저러면 버려지는 휴지가 많아지던데. 대부분 칸에 없으면 한 번 들어갈 때 일부러 많이 가져감. 그러다 남으면 그냥 바닥에 버리거나 변기 위에 올려버리고 가버림. 그러면 당연.
유럽처럼 1달러, 우리도 1,000원씩 내고 화장실 이용해봐야 정신 차리려나. 모든 나라가 교통 무료인 곳은 없다. 전철 돈 내는 거 가지고 생색은 이 정도 위생관리에 무료 이용.
이게 기사화될 일인가? 휴지를 공용으로 사용하는 것이 그렇게 문제가 되는 것인지 이해가 안 됨. 칸칸이 있으면 좋긴 하지만 공용으로 있어도 사용에는 문제가 없는데. 다른
공용이라는 방식이 오히려 낭비를 초래하는 이유. 한 번 들어가면 못 나오니 화장지가 모자라게 될까 심리적 압박과 불안감에 미리 엄청 많은 양의 화장지를 뽑아서 들어가게 됨.
다른 나라 가봐라 히읗. 공중화장실에 친절히 화장지까지 비치되어 있는 나라는 거의 우리나라 밖에 없다. 낭비 줄여야 하고 공용화장지도 감사해라. 그리고 민망할 일도 많다 히읗.
항상 편의를 위해 비치된 물건들을 예의 없는 도덕 없는 사람들이 훔쳐가서 쓰니깐 그런 게 문제가 돼서 항상 타인들까지 불편하게 만드는 게 문제다.